안녕하십니까. 목우산장입니다. 오늘 돌하르방이 준비한 영상은 무릇입니다. 이 영상은 지난 3월 27일 촬영한 것입니다. 지금쯤은 중부지방에도 무릇이 자라나고 있을 것입니다. 무릇은 우리나라 전국의 그 산과 들, 밭둑 같은 데서 잘 자라는 아주 흔한 풀입니다. 백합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7, 9월에 자주색으로 꽃이 피는데 꽃말은 인내, 강인한 자제력이라고 합니다. 무릇하면 옛날에 구황식물로 먹었던 기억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뿌리를 오래 달이면 엿이 되는데 어릴 때 먹어본 기억이 생각납니다. 오랜만에 무릇을 보고 어린 잎을 먹는다 하여므로 한번 돌하르방도 먹어보았습니다. 단맛이 나고 쫄깃한 식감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 다음 날도 다시 채취를 해서 무침으로 먹었습니다. 이 잎은 이제 성장을 하면서 아린 맛이 있는 약한 독성이 생긴다고 하니 어릴 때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 무릇도 면조화라는 생약명으로 약용을 하는 식물입니다. 맛은 맵고 달며 성질은 서늘합니다. 대표적인 성분으로는 황이 있습니다. 그리고 올리고사카라이드, 노트리테데노이드, 부파디엘로이드, 회분, 그 외에도 비타민 C와 또 비타민 여러 종류들이 들어 있습니다. 효능으로는 항염, 항암, 통증, 혈액순환에 아주 좋습니다.
이명, 근육통, 근골통, 타박상, 종기, 해독, 유선염, 만성폐질환, 강심, 이뇨 등의 그 약으로 사용을 합니다. 연구 자료에 따르면 강심과 이뇨 그리고 자궁 수축 작용이 있다고 합니다. 또한 그 강심 배당체인 부파디엘로이드라는 그 성분이 들어있어서 심혈관 질환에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이 무릇도 오신채에 해당해서 그 불교 수행자들은 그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 남자들이 그 정력에 좋은 그 식물인 것 같습니다. 뿌리는 그 회충을 죽이는 살충 효능도 들어 있습니다. 무릇 종류로 꽃무릇이라고 하여 한 달쯤 늦게 피는데 화려하게 핍니다. 이 꽃무릇은 꽃을 그 상사화라고 합니다. 상사화의 그 꽃말은 이루지 못한 사랑입니다. 화초로 많이 심습니다. 약용으로 사용을 하려면 전초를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서 하루에 9 내지 12g을 물 1리터에 절반이 되도록 달여서 세 번에 나누어서 그 복용을 합니다. 뿌리는 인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뿌리를 담금주를 만들면 강심과 이뇨에 아주 좋은 그 약술이 됩니다. 올 봄에는 그 무릇 새순 이 봄나물로 한번 맛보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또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